우리 뽀삐 씨 다음 거 읽어볼까요?
네.
네.
아, 뽀삐.
뽀삐.
예, 우리 민혁이 형.
네. 그 순서대로 이거 아니면 제가 골라요.
이거대로 뭐 이거 읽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더 많은데 뒤에 있는 분들 못 읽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이거 읽을게요. 미남이시네요 님입니다. 다른 미남들 보며 감탄하는 몬베베들한테 jealousy 할 때가 진짜 죽도록 사랑스러운데, 근데요 모넥 여러분, 그거 진짜로 질투하는 거 맞아요? 정말 질투가 나요? 불신이 많은 저는 괜히 그런 척 하는 거 아닌가 늘 의심하게 되거든요.
좋아요.
찐 jealousy인지 솔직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몬스타엑스 사랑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민혁 씨 할 때 그런 거 많이 했어요? 보고 싶쇼 할 때?
별로요.
우리 아돌라 할 때는?
막 댓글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
아니요, 그런 거는 없는데.
진짜로?
네, 근데 저는 좀 찐으로 질투날 것 같아요.
아니, 우리는 게스트분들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조금 잘생긴 분들 완전 빡 잡히잖아?
네.
그럼 댓글에 두근두근. 혹시 저분 결혼하셨나요? 저랑 결혼해 주실래요? 아, 잘생겼다. 와, 너무 너무 잘생겼다.
왜 그래?
엄청 많이 올라와, 진짜로.
하지 마.
그래서 내가 가끔은 제 방에 들어가. 내가 가끔 제 방송에 들어가서 일부러 댓글 안 남기고 보고 있으면은 아유, 잔치가 열렸어요, 아주.
진짜?
예.
아, 근데 약간 좀
솔직하더라고.
아주 솔직해.
질투가 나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그럼 그렇게 할 거야. 몬베베 자꾸 그렇게 질투나게 솔직하게 하면 나도 질투나게 해.
어떡해요?
어?
어떡해요?
어떻게 할 건데?
Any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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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어떻게든.
Anyway.
근데 이게 왜냐면 같은 관계잖아. 그럼 우리는 서로 조심하자. 우리 약속이란 서로 마음 상하게 하지 않기. 질투나게 하지 않기.
그래요.
오케이.
우리 수평적인 관계가 돼야 돼.
맞아요.
부탁해 몬베베.